아, 우리 전석호 씨 모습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네요. 아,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는 우리 전석호 씨. 팬분들의 환대가 우리 이렇게 또 배우분들을 기분 좋게 미소 짓게 만듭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 오늘 레드카펫 끝나는 순간까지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해주시고 또 열띤 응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킹덤의 김성규 씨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가운데 저희 공식 포토그래퍼분을 향해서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왼쪽에 있는 취재진분들을 향해서 포즈를 취해주시죠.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뒤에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전석호 씨 고맙습니다. 아, 류승룡 씨가 또 취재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킹덤의 주인공 류승룡 씨입니다. 계속해서 왼쪽을 향해서, 네, 다시 한번 가운데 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에 계신 취재진분들을 향해서 어떤 포즈를 취해 주실까요? 네, 잠시만 그 같은 자리에서 왼쪽에 계신 우리 취재진분들 향해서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른쪽도요. 배우분들과 팬분들이십니다. 모습이 너무 지금 분위기가 뜨겁고 또 아주 열정적이어서 또 훈훈합니다. 자, 배두나 씨의 모습 생중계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고 계시고요. 여러분께서는 지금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킹덤의 레드카펫 이벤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야말로 대세 of 대세죠. 예. 천만 배우로 등극한 거를 넘어서 이제 모든 출연 작품마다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또 관객분들이 기대를 해주고 계십니다. 자, 아주 멋진 포즈가 나오고요. 가운데 쪽을 바라봐 주실까요? 이번에는요, 가운데 저희 공식 포토그래퍼 분을 향해서 포즈를 취해 주시죠. 아, 멋진 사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네. 킹덤의 주인공 Ju Ji-Hoon 씨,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취재진분들을 향해서 포즈를 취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멋진 사진 나올 것 같습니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김은희 작가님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김혜준.
씨, 류승룡 씨, Ju Ji-Hoon 씨, 배두나 씨, 김상호 씨, 전석호 씨, 김성규 씨 입장해 주고 계십니다. 아홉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한 말씀만 여쭙겠습니다. 예, 영화 킹덤, 영화라고 하면 안 되죠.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킹덤은 네모다. 요거 하나만 채워주실 수 있을까요? 뭐 생각나시는 분 몇 분만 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킹덤은 네모다. 뭐 킹덤은 무조건 봐야 한다도 좋고요. 킹덤은 내 인생작이다도 좋고요. Ju Ji-Hoon 씨.
킹덤은 안 봐야 될 이유가 없다.
아, 야, 절로 박수가 나오네요. 안 봐야 될 이유가 없다. 류승룡 씨, 뭐 질 수 없는데요.
킹덤은 King of King이다.
아우, 무조건 봐야 된다. 감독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킹덤은 네모다.
킹덤은 봐야 할 이유가 101가지 있다.
아, 101가지나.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서 여러분들 그 이유를 한번 찾아가시길 바라겠고, 오늘 이 자리에서도 이미 뭐 그 이유를 찾으신 것 같습니다. 아, 아쉽지만 이제 9분 보내드려야 되는데 끝으로 우리 배두나 씨 마지막 인사 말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킹덤 드디어 이제 25일 날 오픈합니다. 넷플릭스에서. 오직 넷플릭스에서만. <laughs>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저희는 또 시즌2 찍으러 갑니다. 곧 한 열흘 있으면 찍어요. 그래서 열심히 찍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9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마이크를 걷어주시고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킹덤의 주역 9분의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비분들도 무대에 함께하고 있네요. 오늘 포토타임은 두 번 진행할게요. 이렇게 한 번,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과 함께 한 번, 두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비분들 곳곳에 자리해 주시고요. 자, 먼저 왼쪽, 중앙, 오른쪽 순서로 볼게요. 먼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왼쪽 11시 방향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킹덤 파이팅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킹덤 파이팅!